세상의 모든 숙소 세모숙.
안녕하세요, 세모숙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숙소는 대전 중리동에 위치한 만월이라는 숙소입니다. 이 숙소는 대전에만 두 군데에 위치한 숙소인데요. 대흥동과 중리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흥동의 경우는 술집 및 각종 놀거리 업체가 많이 위치해 있어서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숙소 예약하실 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깔끔한 외관과 주차장 곳곳에 일본풍의 인테리어 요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주차 공간도 많이 넉넉하진 않지만 그렇더라도 주차하시기에 불편하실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외관도 그렇고 주차장도 깔끔한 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아기자기한 일본풍 인테리어와 접수처가 보이네요. 그리고 입구 옆에 간단한 음료수와 커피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숙소를 방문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위생 상태를 무엇을 통해서 느끼시나요? 저희 경우는 엘베에서 풍기는 냄새에 의해서 첫 번째로 위생 상태를 느끼는데요. 다행히도 만월의 경우에는 독한 방향제라든지 혹은 오래된 건물에서 풍기는 악취는 전혀 나지 않았고 오히려 은은하게 퍼지는 나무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한 냄새 때문에 괜찮은 숙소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게 해줬어요. 복도 쪽에서도 아기자기의 일본풍으로 이루어진 인테리어에 사장님이 센스에 한 번 더 감탄을 하고 방 내부로 들어오게 되었어요. 들어가자 왼쪽 편백나무로 만든 욕조는 저절로 눈이 가게 되더라고요. 방 내부 또한 깔끔하게 일본풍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만족감을 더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좌식 의자에서 술 한잔하기에도 조명의 위치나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내부 크기 자체는 엄청나게 큰 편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아늑한 분위기 때문에 만족감을 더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본풍 가운과 슬리퍼가 구비되어 있어서 좋은 분위기를 연출해 줌으로써 만족감을 더해 주었어요.
침대와 침구류의 푹신함은 제법 푹신해서 꿀잠을 자기에 만족스러운 느낌을 들었습니다. 다음은 욕실 용품인데요. 일반적인 모텔의 경우에는 많이 쓰던 느낌이 통해 계속 리필을 해서 약간의 비위생적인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었는데, 만월의 경우에는 모든 욕실 용품이 호텔처럼 일회용으로 구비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저에게 좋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참고로 제 키가 181인데요. 욕조에 누워본 결과 많이 여유로울 정도의 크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욕조에서는 히노끼탕 특유의 편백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서 편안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상 중리동에 있는 만월이라는 숙소였는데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기존의 대전에 위치한 숙소에 비해서 약간 높은 편이긴 하지만 애인과 함께 색다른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숙소를 정한다면 한 번쯤은 추천해 볼 만한 숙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세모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뜨거운 밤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세모숙에게 큰 힘이 됩니다.